예, 안녕하십니까. 다와라 다육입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역시나 상쾌하고 좋은 아침입니다. <laughs> 예, 아, 여러분들, 어, 신정 뜨거운 드셨나요? <laughs> 저는 간만에 하루 푹 쉬었습니다. 일월 일일은 놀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laughs> 예, 그래서 어저께 음, 제가 그 뭡니까, 어, 키우던 아이들 영상으로 여러분들한테 한 번 더 돌아보는, 어, 그걸로 해서 제가 영상으로 올렸거든요. 잘 보셨나요? <laughs> 예, 그래서 오늘은 우리 아이들, 요 큰 아이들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고요. 어, 어, 제가 오늘 밤부터, 아니다, 오늘 밤에 일곱 시에 제가 장국민이, 어, 유튜브 처음 인사 방송 올렸거든요. 올라가거든요. 예, 여러분들 많이 도와주세요. <laughs> 제가 취미생활로 키우다가 이왕 유튜브 하는 거 그냥 번식을 국민, 저 이게 금다육이 키우면서 그냥 내가 좋아서 키우던 아이들을, 어, 또 판매까지 연결 한번 해봅니다. 돈을 많이 벌고 싶어서 하는 건 아니고요. 어, 돈 많이 벌면 좋겠죠. 근데 그거보다도, 어, 제가 금다육이 키우다가 유튜브를 하게 되면서 이, 음, 유튜브로 알게 된 인연들, 인연이 돼서 알게 된 분들이랑, 어, 또 그렇고 소통을 하게 되면서 참 많은 내 생활에 변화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어, 개인적으로 내 그 전에 살았던, 어, 인생은 어디 갚고 없고요. <laughs> 요새는 다육이 인생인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마음이 즐거워져서 좀 더 즐겁고 싶어서 그랬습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많은, 어, 성원 좀 어, 부탁드릴게요. 제가 아는 사람이 없어요. <laughs> 여러분들 성원 좀 많이 부탁드리고요. 어, 오늘 저녁 일곱 시에 처음 인사방송 나가거든요. 그럼 내일부터는 판매방송 나가겠죠. 그죠? 예, 뭐 사달라고 그러는 것보다도 여러분들이 많이 좀, 어, 구독도 해, 구독은 돼가 있고요. 같은 채널로 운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가셔서 댓글 좀 달아주시고요. 응원 부탁드릴게요. 왜냐하면 제가 집에서만 어, 창다육이 국민이 키워봤지, 어, 이 금다육이만 직업적으로 하다 보니까 모르는 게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는 거 좀 저 좀 가르쳐 주세요. 부탁드릴게요. 그래서, 어, 오늘 전체적으로 이 우리 아이들, 어, 뭐 커팅애가 적은 아이들도 있지만 우리 농장을 한 번 더 여러분들한테, 어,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아이들 있죠, 그죠? 예, 시원한 아이들, 이런 아이들 제가 어, 쫙 저 금실에도 많거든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한테 또 내가 내 인생의 세 번째 도전인, 음, 세 번째, 세 번째 제가 도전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어, 또 장국민이를 한번 도전해 볼게요. 예, 잘 모르는 거 많아서 좀 어색하기도 하고 금하고는 달라서 그런 건 있어요. 그리고 또 그 당시에 제가 애들, 어, 키울 때에 이름표 name tag 있죠. 그거를 정신이 없어 갖고 뭐 키우다 보면 이걸 팔라고 생각을 안 했기 때문에 금 키우다 보니까 막 얘들 name tag 어디 갚이고 없고 이런 이름을 많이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많은 도움 부탁드릴게요. 그래가지고 제가 요 우리 농장 한 번 더 보여드리, 어, 보여드릴게요. 요거 제가 만든 거예요. 도자기. 보이시죠? 이천십삼 년 구월 김희선. 잘 만들었죠. 이런 식으로 제가 이런 취미생활이 있으면 그게 한번 하게 되면 계속하게 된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조금 많이 응원해 주시면 좋겠어요. <laughs> 예. 예, 항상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괜히 뭐, 어, 국민이 창 한다고, 어, 그런 것만 보여주네 이러지 마시고 조금 다독거려 주시고 좀 부탁드릴게요. 예, 그 다음에, 어, 신년, 어, 어, 첫날, 어, 둘째 날이다, 그죠? 여러분들한테 이제 또 아이들 보여드리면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예, 항상 감사드리고요. 올해도 화이팅하고 올해, 어, 첫날 첫걸음 여러분들 어깨 쫙 펴고 가슴 한번 딱 펴고 하늘 한번 한번 쳐다보고, 음, 올해는 너무 잘 될 거다. 올해는 나의 해다. 우리 이렇게 생각합시다. 올해는 저의 해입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한 해가 되시길 저는 빌어드릴게요. 예, 그 다음 아이로 넘어가겠습니다. 아, 판매 준비된 아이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일 번, 예, 아그네스금 하나 판매해 보려고 합니다. 예, 어, 아그네스금 이 아이 크면 엄청 예쁘죠. 예, 이 아이 값도 뭐 엄청 그래 나가진 않는데 이 아이는 조금 사이즈가 큽니다. 자구도 있는데 자구보다는 이렇게 좀 큰 게 낫지 않을까요? 그죠? 예, 아그네스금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그네스금은 뭐, 어, 값이 크게 떨어지는 아이가 아닙니다. 예, 옛날보다는 많이 떨어졌죠. 예, 이 아이 팔 센티미터 정도는 아이입니다. 단 보여드릴게요. 예, 아이고, 요, 요, 또, 또, 안 보, 찌끄레기 없는데 보여드릴게요. <laughs> 예, 중간에 녹 반듯합니다. 그죠? 금도 잘 들었습니다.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고요. 예, 이 아그네스, 어, 여러분들한테, 음, 십삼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좀 큽니다. 예. 예. 자구 아닙니다. 예. 요 정도 같으면 요새 모주라고 하죠. 그죠? 예. 십삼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아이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이 번입니다. 이 번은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쪽빛입니다. 예, 쪽빛 아이 큰 거는 조금 비싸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작은 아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뭐 좀 키워서 판매하는 게 사실은 저한테 더 이득이겠죠, 그죠? 근데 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뭐 작은 아이 그냥 드려도 괜찮아요. <laughs> 예, 이 아이 아이고 좀 이렇게 좀 이렇게 더럽게 보여도 이해해 주세요. 이 먼지 아니에요. <laughs> 예, 이 아이 사이즈 보여드릴게요. 아직 활착은 다 안 했어요. 뿌리는 났는데 활착은 다 안 했습니다. 예, 이 아이 지금 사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이 아이 삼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예, 아, 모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물 주고 물을 안 트는데 모주입니다. 잘 생겼죠, 그죠? 예, 이 아이가 모주입니다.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반듯하죠, 그죠? 봉준으로 잘 된 아이입니다. 예, 애기한테 갈게요. 아, 아마 활짝 다 하면 엄마보다 더 이뻐질 겁니다. 예. 그래서 이 아이 어, 어떤 손님이 와서 화면에는 작아 보이는데 실물 보니까 너무 크다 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예, 또 작다고 하신 분도 있고 보는 눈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예, 활착은 조금 덜 했는데 이 아이 삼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삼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잘생긴 도감 한번 바라보려고 합니다. 야는 웃머리입니다. 자구가 아닙니다. 예, 보시면 이 아이 자연자구 커팅한 웃머리입니다. 전에 이 아이 보여드렸죠, 그죠? 예, 이 아이 그 웃머리입니다. 멋지죠, 그죠? 예, 음, 지금 활착을 조금 중앙은 활착을 했는데 오늘 잉크가 묻어가지고 좀 덜 했어요. 그래서 이 아이 사이즈 보여드릴게요. 사이즈가 팔 센티미터 모주입니다. 모주. 아까 이 아이 어, 음, 자연자구가 자연자구를 키워서 커팅한 이 아이가 모주입니다. 모주고요. 예, 이 아이 여러분들한테 예, 품종은 너무 좋은 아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녹이 음, 활착을 다 못해서 이렇게 들어온 거예요. 중심에는 반듯합니다. 예, 옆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죠? 예. 우리 조그만한 자구 뭐, 뭐 십몇만 이십만짜리하고 다릅니다. 예.
이 아이 사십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예, 보세요. 크죠, 그죠? 큽니다. 예, 많이 큽니다. 원래 좀 품종이 좋은 아이라서 예, 사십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예, 사이즈 팔 센티미터 조금 넘네요. 크죠, 그죠? 자구 아닙니다. 온머리입니다. 예, 그 다음 아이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오 번입니다. 오 번 설백금입니다. 조그마한 자구가 아닙니다. 조그만 자구가 아니고, 음, 이 아이는 조금 큰 아이입니다. 예, 뿌리 땅땅하고요. 예, 사이즈 보여드릴게요. 예, 사이즈 어, 칠 센티미터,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완전 자구는 아니고요. 복눈 잘 들었죠? 인물 좋죠? 예, 그죠? 얘는 어, 조금만 더 있으면 커팅도 가능할 수 있겠네요. 지금은 안 될 것 같고요. 예. 음, 이쁘죠? 잘 생겼죠? 그죠? 큽니다. 엄청. 예. 손입장도 많이 나잖아요. 그죠? 맞지? 예. 이 아이 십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예. 모주용입니다. 모주용. 예. 애기가 아닙니다. 예. 그 다음 아이로 넘어가겠습니다. 설백금 모주용입니다. 그 다음 아이로 넘어갈게요. 예, 핑크 마리아입니다. 핑크 마리아. 화면이 중심이 안, 그게 한 초점이 잘 안 잡히네요. 가까이 갈게요. 예, 이제 잘 보이죠? 설백금 반듯하게 생긴 자연자구 따서 뿌리 다 내려나고요. 야도 모주용입니다. 핑크 마리아 모주용입니다. 예, 이쁘죠? 얘 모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핑크 마리아 모주입니다. 멋지죠, 그죠? 예, 이런 자연자구 따서 쟤를 저만큼 키웠습니다. 예, 자도 모주용입니다. 커팅 가능, 무조건 가능합니다. 멋지죠, 그죠? 핑크 마리아. 그죠? 옆에 자연자구 많이 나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저기도 나고 여기도 나고 여기도 나고 여기도 나고. 커팅 모주 아닙니다. 자연자구입니다. 엄마가 반듯하죠, 그죠? 예, 그 다음 애한테 넘어갈게요. 예, 핑크 마리아 모주형이고요. 아까 사이즈 제가 말씀드렸나? 예, 사이즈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칠 점 오 센티미터나 되나? 그렇습니다. 예, 이 아이 음, 십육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예, 모주용입니다.
이쁘죠? 복륜 잘 들었죠, 그죠? 금섬, 또 초점이 금선명합니다. 그죠? 큽니다. 단 보세요, 단. 일단 다육이는 단을 봐야겠죠, 그죠? 단 충분하죠, 그죠? 그죠? 뺑 돌아 보여드릴게요. 밭에 있어갖고 손으로 돌려야 돼요. <laughs> 이래갖고 내 집 앞에 있는 많이 부사 먹었어요. 예. 예. 이 아이 십육만 원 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아이로 넘어갈게요. 예, 음, 오늘은 전부 다 모주용입니다. 모주용. 새해 일정 첫날, 구정, 신정 다음 날이라서, 어, 여러분들 또 이런 아이들 또, 어, 또 가지고 싶은 분들 있을까봐 새해 첫날부터 크게 놉니다. <laughs> 예, 음, 다음부터는 소심하게 또 놓을게요. 예, 모주용이고요. 단 놓습니다. 이쪽 한쪽은 좀 삐딱하게 컸는데 왜 삐딱하게 컸냐면 햇빛 때문에. <laughs> 예, 밭이라서 옮겨 돌릴 수가 없네요. 그죠? 예. 여기는 잎이 조금 그게 됐네요. 그죠? 예. 그래서 삐딱 이렇게 이런 아이들은 이렇게 치면 되겠죠. 받자마자 이렇게 짚으면은 자고 나겠죠. 그죠? 예. 생기기는 잘 생겼습니다. 원종몰개인금입니다. 예. 야는 내가 보기엔 한번 치고 아이를 바로 앉혀야 될 것 같습니다. 원종몰개인금 모주입니다. 모주용. 원종몰개인 아무리 싸도 뭐 이십만 원 전후 하죠. 그죠? 예. 이 아이 여러분들한테 예, 어, 한번 보자. 음, 한번 짜개고 자고 받고 하려면 예, 여러분들한테 삼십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예. 삼십오만 원 좀 많은 것 같아서 요 뒤에는 단이 돼요. 무조건 이 아이는 이렇게 삐딱하게 잘라야 돼. 절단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절단하시든지, 그죠? 하시고 밑에서는 자고 받아야 됩니다. 복류는 잘 들었습니다. 그죠? 좋습니다. 애 인물은 좋습니다. 예. 요쪽 밑단이 조금 애가 그게 해서 그렇지, 이 밑단 애가 뭐 썩어서 그런 게, 썩었다기보다 그래서 한 게 아니고 엽이 말랐습니다. 그래서 그렇습니다. 안 그러면 이 아이 엄청 비싸겠죠. 그죠? 예. 그 다음 아이로 넘어가겠습니다. 몬타니아금 생을 갖고 싶은데 너무 이렇게 큰 아이들은 내가 너무 힘들어서 살 수가 없어. 아, 그래서 난 좀 깨한 것도 있었으면 좋겠어. 이런 분 있을까봐 몬타니아 생을 이 아이 여러분들한테 어, 칠만 원 해드리겠습니다. 사이즈 보여드릴게요. 육 센티미터 조금 안됩니다. 바닥에 놔둬 볼게요.
그죠? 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쌩얼, 예, 칠만 원 해드리겠습니다. 예, 음, 쌩얼은 지금 요 부분에서, 그리고 철화, 그 다음엔 철화입니다. 요 옆에 철화 있거든요. 아, 요 철화가 더 낫겠다. 이 철화 육만 원 해드리겠습니다. 예. 오 센티미터 조금 넘습니다. 몬타니아 이렇게 큰 아이들입니다. 보이시죠? 완전 대품입니다. 야, 사이즈 한번 보실래요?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들, 이렇게 큰, 큰 아이들입니다. 예, 이렇게 칠 번, 팔 번입니다. 그 다음 아이로 넘어가겠습니다. 마릴린 금이 음, 약간 어, 이거 보시면 완전한 반땅도 아니거든요. 반땅도 아닌데 여기에 너무 금이 좀 진하나 봐요. 그래서 여기가 지금 중심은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가 지금 약간 찐빠가 나는 것 같아요. 그죠? 사이즈는 커요. 모주형이고 사이즈는 한번 보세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그죠? 큽니다. 예, 이 아이들이 이렇게 큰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예. 그래서 이 아이가 조금 짜부뚱하 이래서 여러분들한테 싸게 저렴하게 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이 아이 자체가 지금 모주라서 완전히 반땅은 아닙니다. 이거 보시면 반땅은 아니고 여기가 금이 이쪽보다 금이 너무 잘 들어가지고 얘들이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아이 여러분들한테 음, 이십팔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예, 큽니다. 사이즈 십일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 아이들입니다. 말린 금입니다. 예. 그러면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좀 키워서 커팅해서 자구 받으면 되겠죠. 그죠? 자구 뭐 한 두 개만 팔아도 여러분들 본전은 건지겠죠. 그죠? 예. 싸게 팔아가지고. 예. 그냥 이런 마들린 살려면 비싸니까. 예. 그 다음 아이로 넘어가겠습니다. 음, 네. 마지막 아이는 김포마리아라고 장식하겠습니다. 김포마리아, 이거 보시면 자자, 자연자구라는 뜻입니다. 김포마리아 제일 막둥이로 난 아이고요. 어, 자연자구인데 얘가 막둥이로 나다 보니 힘이 좀 딸렸나 봐요. 그래서 이거 보면 좀 금이 좀 진해요. 네, 금이 진해서 이거 보시면 한 입, 딱 요 한 입이 금이 진합니다. 예, 밑에 하고 그죠? 예, 모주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여러분들 뭐 우리 김포마리아 많이 봐서 아시죠? 예, 야가 아까 그의 엄마입니다. 마지막 애기입니다. 근데 지금도 자구 많이 나고 있어요. 여기 꽃대인 줄 알았는데 꽃대가 아니고 자구네요. <laughs> 꽃대 자리에 자구가 나요. 여기도 보면 자구 나죠. 이렇게 아이들을 출산을 하다 보면 애 마지막에 나온 아들이 저렇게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 그죠? 예. 그래서 얘가 모주입니다. 멋지죠? 그죠? 예. 너무 잘생긴 아이입니다. 이게 뭐, 얘가 모주입니다. 아이한테 넘어갈게요. 예. 모주 보셨죠? 멋지죠? 그죠? 그래서 얘 사이즈가 지금 어, 팔 센티미터. 그죠? 예. 이 아이, 어, 좀 지금 반땅이라도 이 아이가 뭐 이렇게 많이 쪄붙이고 그러진 않아요. 그래서 어, 뭐 잘생겼으면 더 받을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이 아이, 음, 음, 백이십에 드릴게요. 예. 커팅해서 우머리를 싸게 팔까 생각도 했어요. 근데 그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작아서. 예. 백이십만 원에 이 아이 오늘로 김포마리아 반땅으로 여러분들한테, 원래 큰 아이는 원래 그 자구로 큰 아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가 그 전에, 어, 커팅을 해가지고, 어, 작년에 난 아이를 이만큼 키웠습니다. 예. 아이고 멋지죠. 저 엄마처럼 클라고 하죠. 그죠? 예, 이 아이는 그저 모주용입니다. 예. 보세요. 그래서 엄마처럼 분에 하나 심어놨어요. 그래갖고 그 딸이라 해가지고 김포투 해놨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클 겁니다. 예, 커팅해서 사고 나면요. 예, 아이고 엄마 많이 닮았죠. 그죠? 예, 그래서 아이한테 다시 갈게요. 예, 어, 이 아이는 일단은, 어, 이른 봄에 커팅 가능하겠습니다. 그러면 그 가격은 충분히 빼겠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일두, 어, 구저, 신정, 신정은 어제 지났지만 뭐 온그루를 갖다가 뭐 백 뭐 이렇게 드리기가 좀 그래서 이 아이를 내가 백이십만 원에 드리려고 합니다. 예, 이 아이를 마지막으로 해서 오늘, 어, 판매 아이들은 다 했고요. 어, 여러분들 어저께도 인사드리고 아래께도 인사드리고 했지만 여러분들 어찌됐든 간에 항상 올해 건강이 최우선이라고 생각합시다. 제가 많이 아파 보니까 아무도 알아준 사람 없어요. 내 몸 아프면 내만 서럽더라고요. 울어도 내 혼자 울고 아무도 아무 나이가 들어서 아프니까 위로가 되는 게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돈도 중요한 게 아니고 몸이 제일 중요하지 싶어요. 항상 건강 챙겨가면 우리 행복한 것만 하시다. <laughs> 야, 항상 감사드리고요. 음, 올해 또, 어, 즐거운 마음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어, 항상 웃음을 줄 수 있는 그런 다와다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와라였습니다.